자, 어서오세요. 살짝 미친 남자 밥테일입니다. 오늘은 전동 칫솔의 신박한 활용법 3가지, 아니 플러스 1개 더해서 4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사용할 전동 칫솔은 그냥 칫솔이 아니라 음파 칫솔입니다. 음파, 음파. 인터넷에서 평균 5만원 정도의 다양한 제품들을 파는 것을 많이 봤는데요. 저는 2만원 아래로 샀습니다. 어디에서? 쭈꾸니 팔로마. 첫 번째는 재채기 기능입니다. 재채기를 하고 싶거나 재채기 도중에 누가 엘렐렐렐렐 해서 재채기를 못하게 됐을 때 음파 칫솔을 코에 가져다 대면 바로 재채기가 나옵니다. 3, 2, 1, 3, 2, 1, 3, 2. 고양이도 관심을 갖고 이것만 켜면은 코를 가져다 댑니다. 이거 뭔가 변태 같지만 은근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같은 시기에 밖에서 이 재채기 기능을 사용한다면 민폐에다가 오해받기 딱 좋겠죠? 재채기의 직방! 두 번째는 와사비를 안 맵게 하는 기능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와사비를 코로 빨면은 정말 코가 아프고 맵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저에 와사비를 살짝 짜서 먹은 다음에 코가 아파올 때쯤 전동 칫솔을 코에 대면 괜찮습니다. 조금 더 많이 짜볼까요? 괜찮습니다. 와사비를 안 맵게 하는 기능. Good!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와사비를 먹고 나서 입으로만 숨을 쉬면 맵지 않습니다. 전동칫솔로 뭐 하는 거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전동칫솔 모양이 아니라 코 모양으로 만든 디자인과 이름을 붙여놓고 재채기가 안 나오신다고요? 와사비 먹고 코가 아프신가요? 이런 설명 붙여놓고 한 4만원에 팔면은? 아니, 이런 아이디어가 다 있나? 김비서 빨리 내 super black prestige ultimate 카드로 100세트 주문하세요. 하겠죠? 세 번째는 아주 위험한 기능입니다. 초고속 칼이에요. 음파칫솔이 엄청나게 진동하는 것을 활용해서 가만히 있어도 썰어지는 아주 강력한 칼을 만들겠습니다. 칫솔모를 잘라주고요. 아, 털 날리는 것 봐. 아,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구멍을 뚫어주고 그 자리에 그대로 칼날을 박습니다. 그리고 접착제를 붙여서 굳힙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동하는 초진동 칼이 돼요. 종이를 가만히 올려놓기만 해도 지가 알아서 뚫립니다.
자, 네 번째는 전동 칫솔을 이어폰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전동 칫솔을 분해하고 선을 자른 다음에 다른 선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스피커에 들어있는 앰프와 변압기를 이용해서 이어폰을 만들겠습니다. 좋아요. 이어폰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소리를 들어볼까요? 잘 들립니다. 실제로 이어폰을 장착해보겠습니다. 야, 따가, 야, 감전, 아씨, 감전. 따가워. 일렉트로닉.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뭔가 머리 양쪽에 끼고 있으면 부두술사 느낌이 날 것 같네요. 물론 원래 전동 칫솔이므로 전동 칫솔 기능도 사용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꼭 사용해보고 싶으신 전동 칫솔은 몇 번인가요? 당신의 전동 칫솔에 투표하세요. 물론 당신 건 아니고 제 겁니다.